만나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clears throat>
안강읍 두류 일반 공업지역, 속칭 두류공단이라고 하는데요. 이 인근의 매립 대상 사업장 일반 폐기물과 또 건설 폐기물 매립장 사업 계획이 재추진되면서 상당히 이 지역이 좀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 말씀하신 대로 두류공단에는 현재 총 61개 사업장이 있고, 이 중에 그 악취 배출업체만 44개를 비롯해서 이 환경오염 물질 배출업소가 한 48개 달하고 있는 공단인데, 이 주로 이제 이 공단에서 나오는 그 매립 대상 일반 폐기물, 그리고 건설 폐기물 매립장을 요 인근에 짓겠다는 계획인데, 이 매립장 면적만 한 59,000 평방미터, 매립 용량이 무려 262만 그 세제곱미터 규모의 그 폐기물 매립장을 조성하겠다, 이런 계획서가 지난달 18일 경주시에 접수가 되면서 이 가뜩이나 이 두류공단 내 각종 그 환경오염 유발 업체로부터 여러 가지 피해를 입고 있는데, 더 이상 여기서 나온 또 매립장까지 짓겠다는 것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라면서 안강읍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해당 업체가 몇 해 전에 사업 계획을 추진하다가 자진 취하했던 업체라면서요?
그렇습니다. 이 거슬러 가면 2020년 8월 달에 그 안강읍 두류리 798-1번지, 그러니까 지난 7월 18일 날 신청한 똑같은 장소에 2년 전에도 이 폐기물 매립장 조성을 추진하다가 그 2021년 3월 달에 그 무슨 이유에서인지, 물론 당시에도 주민들의 반발은 거셌습니다만 그 사업자 측이 자진 취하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 회사가 작년 1월 달에 대표이사를 변경하고 또 사명도 또 변경을 해서 이번에 사업 계획을 다시 신청을 한 건데, 뭐 계획서 전체는 2년 전하고 똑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해당 지역, 해당 부지가 몇 해 전에도 그 이전부터도 매립장 조성이 추진했던 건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총 세 번째로 추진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제 업체가 요 2년 전하고 올해 하는 업체는 같은 업체인데, 그 전에 2017년에 그 또 다른 회사 하나가 거의 이 장소에 폐기물 매립장을 짓겠다라면서 그 사업을 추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주시에서는 당시에 사업 접수 한 달 뒤에 대구지방환경청과 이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라든가 또 뭐 이런 등등을 거쳐 여러 가지 기술적 검토를 거쳐서 이 주민들에게 환경권을 침해한다든가 또 경주에서 배출되는 이 사업장 폐기물 총량에 비춰서 추가 시설이 불필요하다. 또 매립 운영 시에 대기오염 물질로 주변 주민들의 건강 및 생활 환경도 악화될 수 있고 또 지역 농산물의 가격 하락과 같은 삶의 질 저하 등도 이어질 수 있다라면서 경주시에서는 부적정 통보를 합니다. 근데 그렇게 되자 사업자 측은 이에 불복해서 경상북도 행정심판위원회 행정심판 제기해서나 기각되고 또 기각이 되자 다시 법원에 행정소송을 제기를 했습니다만 그로부터 첫 사업을 계획서를 제출한 지 2년 뒤인 2019년 5월 달에 대법원에서 최종적으로 경주시의 그러니까 부적정 통보가 적절했다라면서 경주시의 편을 들어주면서 매립장 조성이 제동이 걸리게 되는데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이번까지 똑같은 장소에 사업주만 변경이 되면서 세 번째로 이 폐기물 매립장 조성이 재추진되고 있는 것이고, 그럴 때마다 안강읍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는 이런 상황들이 되풀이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주민 입장에서는 뭐 환경 피해는 물론이고요. 시의 행정에 대한 일종의 불신이랄까요? 이런 것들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번 논란은 첫 번째에서는 경주시가 이제 부적정 통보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다 치고, 2년 전에 주민들이 반발했던 것과 거의 유사한 부분이 많습니다. 주민들이 물론 이제 근본적으로는 주민들의 환경권 침해에 대한 반발이 그 반대 이유입니다만, 동시에 이 경주시 행정에 대한 짙은 불신 이런 것들이 배경에 깔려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2020년 8월 19일 날 그 첫 번째 이후에 두 번째로 이제 사업계획서 경주시가 경주시에 제출이 되자 경주시에서는 관계 전문기관인 한국환경공단 또 건설기술연구원의 기술검토 의뢰하고 이 대구지방환경청에는 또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를 협의를 하게 되는데, 이런 절차를 밟을 때 안강읍 주민들은 아니 2년 전에 법적 판단을 거쳐서 경주시가 부적정했던 것인데 다시 또 이런 행정적인 절차를 밟는 것이 결국은 허가를 염두에 둔 행보가 아니냐, 이렇게 강하게 반발했었습니다. 이제 그럴 때 경주시에서는 2017년하고 2020년에는 사업주가 변경이 됐기 때문에 재검토를 해야 한다는 이 환경부의 해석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차를 밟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제 해명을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똑같은 패턴입니다. 지난 7월 18일 날 사업자 측이 폐기물 사업계획서 경주시에 접수하자 경주시에서는 관련 부서 검토 의뢰 시작을 했고, 또 대구지방환경청하고 소규모 환경평가 협의를 하고 또 관련 기관의 기술 검토를 의뢰를 하는데, 그러다가 여기에서 하나 더 덧붙여서 안강읍사무소에서는 그 안강읍 지역 76개 기관단체에 대해서 그 공문을 보내서 이에 대한 의견을 조회를 합니다. 이렇게 되자 안강읍 주민들은 아니 이거 이게 주낙영 시장이 작년 2월 달에 안강읍의 행사에 와서 공개적인 자리에서 시장으로 재임하는 한 매립장을 불허하겠다 이렇게 발언까지 했는데 또다시 이런 행정 절차 밟는 것은 그 발언을 철회하기 위한 수순이 아니냐 뭐 이러면서 또 반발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 경주시 입장은 어떨까요?
경주에서는 2년 전에는 이제 사업주가 바뀌었기 때문에 환경부의 해석을 받아서 이렇게 행정 절차를 밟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고, 이번에는 이 업체 측이 낸 폐기물 처리 사업 계획서도 이게 어디 적법한 민원이기 때문에 그렇게 접수하지 않을 수가 없다. 그리고 접수한 민원에 대해서는 통상적인 절차에 따라서 행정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소규모 환경영향평가라든가 전문기관 기술검토, 주민 수용성 이런 것들을 해보고 있는데, 이 결국은 이런 절차를 거쳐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적합 여부를 최종적으로 결정하겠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안강읍사무소가 이번에 그 76개 지역 내 기관단체에 보낸 의견 조회에 대해서 25개 기관단체가 반대한다 이렇게 답장을 회신했고, 찬성 입장으로 답변을 보낸 곳은 단 한 곳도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7월 31일까지 의견조회 결과는 그렇다고 합니다.
만약에 또 부적정 통보가 나면 업체 측에서 예전처럼 또 행정심판 가고 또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한 번 진 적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두드려 보는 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제 2년 전 2011년에 이제 그 업체 측이 자진취하했을 때는 물론 이제 확인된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그 다음에 이듬해 이제 또 지방선거가 있고 안강읍이 굉장히 큰 지역인데 여러 쪽에서 좀 사업을 취하하고 재선이 되면 주낙영 시장이 다시 추진해보는 게 어떻겠냐라는 주변에 뭐 군주가 있었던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많았는데, 결과적으로 보면 뭐 주낙영 시장이 약속했다든가 이렇지 않더라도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다시 또 사업자 측이 재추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여러 가지 이제 그 논란이 오해가 일고 있는 것이고, 주낙영 시장 오늘 오전에 제가 취재를 하면서 잠깐 뵀었는데 그 공개적으로 그 재임 기간에 폐기물 매립장 허가는 절대 없다 이렇게 공개 천명한 사실도 있고, 또 여기에 대한 현재 재추진된 데 대한 입장은 어떠냐, 그러니까 지금 단계에서 입장을 밝히기는 곤란하다, 부적절하다 이런 그 답변을 또 내놓기도 했습니다.
예, 결과가 어떻게 날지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우편물 도착 안내서를 위조한 보이스피싱 의심 신고 건수가 접수돼서 경찰이 수사에 나섰다고.
예, 그렇습니다. 최근에 그 우편물 도착 안내서를 흉내낸 이런 그 안내서가 우편물에 넣어두고 그 우편물에도 이제 실제 휴대전화번호도 있는데요. 여기에 전화를 하면 신분증을 우편함에 넣어라, 또 우편물이 검찰청에 있다고 하는 등 보이스피싱과 거의 유사한 수법을 사용을 하고 있어서 경찰이 수사에 착수를 했습니다.
이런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좀 많았나 봐요.
그 경주에 뭐 제가 동이름은 밝히지 않게 특정 지역 아파트가 좀 많이 있는 지역을 중심으로 그 위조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한 45장 정도 그 우체국 집배원들이 수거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경찰하고 협의를 했고, 그래서 경찰에서는 경주경찰서 지능범죄수사팀을 전담팀으로 편성을 해서 현재 그 CCTV 분석 등 용의자를 추적 중이라고 하는데, 현재까지 금품 뭐 이런 피해 사실은 없고, 근데 다만 다른 지역에도 그 유사 수법으로 보이스피싱 피해를 줄 수 있다고 보고 우체국 등과 협조해서 아파트 관리소장이나 동장 등을 상대로 이런 수법이 있다 이런 것도 알리고 언론에도 공개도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면 우체국에서 보내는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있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저희들이 뭐 그런 집을 비웠다가 예를 들어 등기 우편물이 도착했을 때 간혹 가다가 우편물 도착 안내서가 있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흔한 경우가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느 게 위조품이고 진품인지 잘 뭐 얼핏 알기는 어려운데, 그 우정사업본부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최근에 이와 관련한 안내가 있고 실제 모양은 많이 다릅니다. 한 번만 우정사업본부 홈페이지에서 한번 들어가서 그 실제 이제 위조 실제 그 우편물 도착 안내서를 한번 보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우정사업본부에서는 뭐 형태도 완전히 다를 뿐더러 그 등기 우편물을 본인이 실제 수령할 경우를 제외하고 우체국에서 신분증을 요구하는 경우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경찰에서는 이런 의심되는 안내서가 우편함에 있는 경우에는 가까운 우체국에 사실 확인을 먼저 하거나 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편함에 신분증을 넣어두라거나 또 우편물이 검찰에 보관 중이다, 이럴 경우에는 100% 보이스피싱 범죄이기 때문에 112로 신고해서 피해를 예방해달라, 이렇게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경주 지역 소식이었습니다. 김종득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